승무원들은 비행을 하면서 24시간 혹은 그 이상 체류를 하게 되면 체류비라는 것을 받는다. 한마디로 체류하는 동안 쓸 수 있는 용돈 같은 개념이다. 이사를 하다가 4년 반 동안 저절로 모아진 체류비를 발견했다. 그래서 오늘은 그걸 까보려고 한다.
미친 거 아니야? 총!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안녕. 오늘은 그때 이사하면서 제가 봤었던 그 체류비들을 한번 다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저희 체류비가 발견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건 진짜 완전 100% 레알. 저 한 번도 계산해 본 적이 없어요. 이게 항공사마다 다 이런 체류비들을 어떻게 지급을 하냐가 좀 다를 거예요. 근데 저희 항공사 같은 경우는 월급에다가 이 체류비들을 포함시키지 않고 비행을 가면 그때마다 현지 돈으로 호텔에서 지급을 받습니다. 체류비 따로, 월급 따로, 그러니까 따로따로. 이 체류비 같은 경우는 그 나라 돈으로 제가 이렇게 받다 보니까 약간 내 돈 같지가 않아요. 왠지 써야 될 것 같아. 이게 제가 모으려고 모은 건 아니에요. 그냥 어쩌다 보니까 다 모아진 건데 쓰고 싶은 대로 쓰고 먹고 싶은 거 먹고 하면서 그냥 모아놨었던 돈입니다. 오늘 진짜 레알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예상에는 한 100만 원 정도 될 것 같아요. 100만 원.
그럼 이제 이 봉투들을 하나씩 까보도록 해보자.
일단 지금 처음 눈에 보이는 거는 우간다. 오, 되게 많아 보이지 않아요? <gasps> 이거를 여기다가 그냥 일단 숫자대로 쭈르륵 쓰고 환율 계산해서 쭉 통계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런 짤짤이들은 좀 뺄게요. 얘까지 하면은 너무 좀 복잡해질 거니까. 대만! 오, 짤짤이가 엄청 많아요. 얘는 짤짤이가 장난 아니네. 와, 중국 지폐 장난 아니네. 자식들 이거
구독!
유로는 짤짤이가 너무 많네. 이런 센트들은 안 세고 그냥 요런 애들, 요런 큼직한 애들만 셀게요. 괜히 약간 너무 판 벌린 것 같은데 이거 진짜 한 시간 돼도 못할 것 같아. 어머나, 방콕에서는 제가 정말 많이 썼어요. 방콕은 딱 한 장밖에 없네요. 방콕 20, 딱 한 장. 아우, 좋아. 어디야? 영국! 영국 사람들은 너무 친절하시고 너무 괜찮으신데 너무 말이 길어요. 남아공. 남아공 완전 좋아요. 요거는 왜 비닐로 싸져 있을까나? 레고스. 라고스가 나이지리아거든요? 아프리카 치고 돈을 조금 많이 주는 곳이에요. 제가 이 돈을 받고 진짜 깜짝 놀란 게 하나 있습니다. <laughs> 달러로 다 바꾸고 난 다음에 얘를 나머지 주시는 거예요, 잔돈으로. 그래서 내가 약간 좀 잘못 끼어들어온 것 같다고, 이거 무슨 이거 종이 쪼가리라고 했더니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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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거 너 거, 이거 your money 저한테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내 거라고? Money money yes 막 이러길래 정말 감사하다고 thank you so much 이러고 왔죠. 돈이 약간 오징어 같지 않아요? 오징어?
스위스. 이거는 제가 에미레이트를 다니기 전이었는데 스위스 가가지고 로비에서 전자레인지 한 5분만 사용해도 되겠니? 라고 물어보니까 5분 사용하는데 5,000원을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 앞에서 돈 얘기 듣고 아니, 아 괜찮아, 나 그냥 안 쓸래 라고 하면 굉장히 없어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아 생각해보니까 전자레인지 필요 없는 것 같아 이러고 그냥 왔죠. 더 없어 보였을 것 같아요. 인생은 원래 그런 거죠. 미얀마 장난 아니야. 450. 됐어! 다 적었습니다. 이제 얘를 환율 계산을 해서 얼마가 나올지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얼마일까? 좀 궁금하다. 저의 예상은 100만 원 조금 넘는 거 한번 보도록 하죠. 우간다부터 찾는 게 힘드네. 얘만 여기에 잘 안 나와 있네. 얘도 이거 하기 힘들겠는데? 일단 일일이 다 이거 하려면은 오늘 밤새도 못 자를 것 같아. 아니, 좀 오바다. 오늘 밤새면 될 것 같은데 그만큼 힘들다는 거. 그만큼. 괜히 했네.
구독!
중국. 오, 중국 돈 내가 아까 중국 돈 봤죠? 진짜 많았잖아요. 두꺼웠잖아요. 그 두꺼운 게 의외로 많았어. 26만 원. 26만 5,927원. 1원도 소중하니까. 오, 유로도 은근히 많네. 유로도 지금 40만 원 됐어요. 40만 원. 하다 보니까 100은 넘을 것 같은데? 쏠쏠하네. 조심스럽게 200 한번 예상해봅니다. 200. 와, 스위스도 340프랑이 별로 안 되는 줄 알았거든요? 340프랑? 44만 원. 와, 맞나? 맞네? 스위스에서 내가 돈 안 쓰고 뭐 했지? 나 분명히 썼는데?
구독!
홍콩. 홍콩은 8만 원. 85,948원. 홍콩도 진짜 저의 최애예요. 홍콩에 운남쌀국수가 있거든요. 아, 최고 최고. 막 빨간 색깔 국물에 막 제가 신맛을 조절할 수도 있고, 아무튼 진짜 맛있어요. 먹고 싶다. 저 이거 끝나고 그냥 마라탕 먹어야겠어요. 자, 여튼 그리고 홍콩 했고 헝가리. 헝가리 갑시다. 헝가리. 헝가르스 500. 어? 말도 안 돼. 진짜로? 헝가리는 2,000원밖에 안 남았어요. 2,000원. 헝가리에서 제가 좀 많이 썼나 봐요. 헝가리에서, 아, 또 이거 얘기하다 보니까 또 먹을 거 얘기 나오네. 헝가리에서 그거 진짜 맛있어요. 그 뭐야, 굴라시. 굴라시 진짜 완전 최고. 헝가리 굴라시 진짜 완전 최고.
구독!
베트남 돈 같은 경우는 지금 88만 1000동이에요. 굉장히 좀 많아 보이잖아. 88만 1000동 하면 체감상 한 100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 아, 이 정도면 돈 진짜 좀 많겠다 했는데 4만 원이네요. 4만 원.
뉴질랜드는 제가 오클랜드 한번 가보고 크리스처치 한번 가봤거든요. 손꼽히는 비행 중에 하나였어요. 렌트를 했어요. 렌트를 해서 약간 투어식으로 그냥 저희 크루끼리 돌아다녔거든요. 달이 뭐 그냥 진짜 정월 대보름달이 아니에요. 달이 그냥 거의 뭐 행성 수준? 막 이따만한 거예요. 정말 컸어. 진짜 진짜 대빵만하게 커가지고 막 차 타고 가는데 그 달에 내가 지금 침투를 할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었어요. 진짜 대빵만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달 때문에 뭐 좋아하는 것 같은데 그건 아니고
구독!
이 정도 네이버에서 했는데 나머지 것들 지금 여기서 못 찾은 게 있거든요. 여기서 못 찾은 것들은 제가 지금 이 핸드폰을 이용해가지고 후다닥 계산을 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아, 이 정도나 나왔어? 와, 미쳤다 진짜 이건. 결과가 나왔습니다. 4년 반 동안 쓸 거 쓰면서 저절로 모아진 체류비의 금액은 총 271만 239원. 와, 진짜로? 271만 239원이라고? 와, 이 돈이 진짜 은근히 꽤 되네요. 저는 이게 이 정도까지 돈이 될 줄은 몰랐는데 은근히 돈이 꽤 되네요. 생각하지도 못했었던 돈이 지금 이 서랍에서 나오니까 굉장히 좀 기쁜 것 같습니다. 이 돈은 꼭 좋은 곳에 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튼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도 영상 여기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의 변변치 않은 이런 영상들을 매일매일 봐주시고 정말 구독자님들한테 항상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를 구독해주시는 분들이 별로 없을 때부터 지금까지 혹은 지금 새롭게 제 영상을 맨날 봐주시고 댓글을 굉장히 이쁘게 달아주시는 분들한테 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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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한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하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그러면은 너무 배가 고파서 마라탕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 이게 어떤 크루들은 이렇게 주는 게 좋다고도 하고 어떤 크루들은 이렇게 주는 게 별로 안 좋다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인간적으로. 어차피 돈은 돈이니까. 말이 안 나. 처음에 비행했을 때는 진짜 많이 쓰거든요. 그 allowance를. 그때는 막 이것저것 사고 싶으니까 막 쓰는데 나중 되면은 솔직히 다 사봤고 다 먹어봤고 해가지고 그렇게 돈 쓸 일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아예 그냥 물가 계산도 잘 안 하거든요.